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턴 종료를 하기 전에 제가 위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임을 해서 도시 단위로 해서 40번 땅 위임을 해주고 생산형으로 위임을 하고 41번 땅도 생산형으로 위임을 하고 45번 땅도 생산형으로 위임을 하겠습니다. 이건 아니구나. <laughs> 제가 위임은, 잠깐만요. 위임 취소할게. 41번 땅은 제가 이제 수송을 해야 되니까 일단 수송을 한 다음에 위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장안에서는 양밀이란 장수가 발견이 되었는데요. 양밀을 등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밀은 군사는 안 되고 문관으로 쓸 수 있겠네요. 양밀은 충성도도 준수하고요. 좋습니다. 포상해주고 마연의 충성도를 올려주고, 뭐야? 38번으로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마연, 강서, 순우경, 황하는 이제 여기서 쓰면 될 것 같고요. 네, 호재 이렇게 보낼까요? 네, 무관이 두 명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지 수송하기 좋으니까. 그러면 순우경, 강서, 마연을 전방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식량은 네, 2만 석만 남기고 다 가지고 가고요. 이동을 하고요. 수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허창은 충성도 순으로 정렬을 해서 부관의 순욱의 자기 자신의 충성도를 올려주고, 그리고 개발을 할까요? 여기 상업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인구가 많아가지고 상업 투자가 잘 되면 아주 잘 활용할 수 있는 곳이 허창입니다. 낙양에서는 상업 투자를 계속 해주고 그리고 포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장수 수색도 해주고요. 선종료, 진류에서는 비축의 충성도를 올려주고 장수 수색을 해주고요. 성도에서는 일단 이동을 시키도록 할게요. 무안국 장압 옆으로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금은 안 가지고 가는데 군량은 2만성만 남기고 다 가지고 가고요. 노궁도 가지고 가고 강노도 가지고 가고 군마도 다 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등용할 장수, 뇌동 등용이 안 될 것 같은데, 그쵸. 뇌동이 하야했잖아요. 그쵸. 스스로 하야한 장수기 때문에 네, 괜찮아요. 한번 해보는 거예요. 호상, 충성도 100이네. <laughs> 예상했습니다. 턴 종료하겠습니다. 완에서는 진기란 장수가 있는데요. 진기를 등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거절당했어? 뭐야? 자, 진기는 무관으로 임명을 해주고요. 진기 그래도 충성도가 높네요. 좋습니다. 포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희의 충성도를 올려주고 수색도 해주고, 한중에서는 한중이 지금 접경지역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마연의 충성도를 올려주고 수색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에서는 진규의 충성도를 올려주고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42번 영안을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매력순으로 정렬을 해볼까요? 43번 태수를 누구로 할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회가 충성도도 100이고 매력도 높으니까 2회를 여기 남겨두고요. 그리고 재편성을 해서 육지순으로 재편성을 해서, 아, 윤목을 여기 43번 태수로 하면 되겠구나. 2회는 다음에 써먹도록 할게요. 네, 강력한 관우, 그리고 하우돈, 장합, 조운, 이 친구들이 그렇죠. 지력과 무력 육지가 다 높은 장수여서, 아, 지금 전쟁 중이구나. 아, <laughs> 제가 전쟁하고 있는지도 몰랐네요. 아이고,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 선정해 줄까요? 민충성도 100이 되었고요. 수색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턴 종료, 포상해주고 수색해주고, 돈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요. 네, 포상해주고, 저기 이몽하고 섬령은 아마 딴 데서 온 것 같은데 아니구나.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낙양에서는 충성도를 올려주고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류에서도 충성도 올려주고 수색하고요. 성도에서, 성도 위임 안 했다. 윤봉은 무관으로 임명을 하고요. 윤봉 충성도가 나쁘지 않아요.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에서는 염상이라는 장수가 있는데요. 등용해 볼까요? 염상은 정치가 80이 넘기 때문에 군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염상 충성도가 100이네요. 좋습니다. 수색도 해주고, 한중은 주태 있죠. 마연의 충성도를 올려주고, 이동해서 장안으로 보낼 사람이 없네요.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적도 충성도 올려주고 수색하도록 하고요. 유표가 중원부대를 파견했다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또 일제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추 이동시켜주고, 자, 거의 다 잡았습니다. 자, 승리했고요. 우와. 원군 요청할 데가 없는데 원군 보낼 수가 있나? 39번에서 보낼 수가 있을까요? 40번? 막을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태가 강한 장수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걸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주태가 무력이 높아요. 무력과 육지 그런 게 높아가지고, 그리고 성 안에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주태 병사가 조금밖에 안 깎이잖아요. 그쵸? 등위에 비해서. 네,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주태가 능력치가 등위보다 훌륭해가지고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주태가 성 안에 있기 때문에 방어도도 보정을 받아가지고요, 이길 수가 있어요. 왜 유표가 이런 바보 같은 행동을 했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 자, 병력 차이가 많이 줄었어요. 아까 5천이었는데 지금 2천 정도 줄었고요. 승부가 다음 달로 넘어갔다라고 하는데, 이씨, 내 턴만 먹었어 이놈. <laughs> 자, 그러면 42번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윤묵을 태수로 하고요. 6이 데리고 악취, 무안국, 동화, 추정, 윤묵을 남겨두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자산을 다 가지고 이동하고요. 태수는 윤묵이죠. 윤묵을 태수로 하고요. 일단 이것의 태수는 그 세율을 낮춰주고, 그리고 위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를 위임해주고 생산형으로 위임해주고 또 위임을 해서, 네, 제동인가요? 강주를 생산형으로 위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쟁을 싫어하는데 한중을 공격당했기 때문에 보복하는 차원에서 공격을 해야 되겠죠? 공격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일단 육지순으로 정렬을 해주고 재편성을 해서 문추의 병력을 빼가지고 문추로 재편성을 해서 아, 누구누구 있었지? 헷갈리네. 안녕, 누구 보냈었지? <laughs> 머리가 바보가 됐어. 안녕새하고 안녕요였나? 일단 허접 빼고요. 안녕요를 주고요. 그 다음에 안녕새는 아니죠. 안녕새 빼고 장합을 주고요. 조운을 주고요. 해서 전쟁을 바로 25번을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하고 안녕하 기병, 안녕요는 노공병, 총대장은 기병으로 하고요. 금은 안 가지고 물량은 4만석을 가지고 공격을 하겠습니다. 양양에서 원군이 출진했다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유표를 직접 잡도록 하겠습니다. 유파가 도망가려고 했었네요. 오, 함정 파괴했고요. 좋아요. 운이 좋네요. 함정에 당했는데 군사가 함정을 없애줬습니다. 오, 유적을 체포했고요. 괜찮아요. 조고가 퇴각을 했고, 네, 저는 이동을 해서 유표만 집중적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마을 안으로 들어가서 이동을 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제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이겨요. 자, 승리했습니다. <laughs> 승리했고요. 유파 등용하고요. 유적도 등용하겠습니다. 유적이 능력치가 괜찮네요. 그리고 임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명을 해서 염상을 군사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염상을 군사로 임명을 해주고, 25번에 보게 되면 지금 유파하고 유적이, 충성도가 저질이잖아요. 해고한 다음에 다시 영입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턴 종료하고, 장안에서는 충성도 관리를 해줄까요? 종료의 충성도를 올려주고 수색도 하고요. 허창에서는 장수가 또 왔는데 전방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금도 꽤 많이 왔네? 토지 개발을 할게요. 누가 뭘 보냈지? 자, 하운의 충성도 올려주고요. 무관을 한 명 더 보내겠습니다. 고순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수색해주고 더 보낼까요? 잠깐만. 이몽, 성염 보낼까요? 이몽, 다 보낼게요, 그냥. 병사가 있네. <laughs> 낙양에서는 상랑의 충성도 올려주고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류에서는 모계의 충성도를 올려주고요. 수색을 할게요. 완에서는 원희의 충성도를 올려주고요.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염상을 수색을 시킬게요. 업에서는 유연의 충성도 올려주고 수색을 하겠습니다. 상룡은 네 <laughs> 좋아요. 네, 턴 종료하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영안을 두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이동하냐면 순서 교체를 해서 매력순으로 교체를 한 다음에 영안에는 2회를 내버려, 2회를 태수로 삼고요. 2회를 태수로 삼아서, 근데 여기 전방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방치할 수는 없어요. 2회한테 병사를 주고 하우돈 6021 해고, 그리고 주민 선정을 해주는데 양회하고 6위, 양회를, 네, 주민 선정을 해주고, 그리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25번으로 다 이동할게요. 금은, 네, 금은 다 가지고, 물량도 여기 전방이니까 물량을 조금 남겨둘게요. 그리고 노공이랑 강노랑 군마랑 이동하겠습니다. 회수는 2회로 하고요. 위임을 해서 도시 단위로 2회를 생산형으로 위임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전쟁을 증원군을 보내볼까요? 증원군을 보내서 38번으로 응원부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를 보내고요. 기병으로 보내고, 금은 안 가지고, 아이고 왜 전쟁 왜 안 보내죠? 응원부대 보내서 기병 보내고, 분량은 2만석 가지고 쳐들어가 응원부대 보내고요. 네, 주민 선정해주고, 아, 이 38번 전쟁 중이어서 해고를 못 시키는구나. <laughs> 아, 괜찮아요? 민중성도 올려주고, 네, 수색도 해주고, 턴 종료. 종료 충성도 올려주고, 수색해주고, 개발을 할까요? 토지 개발을? 원윤, 양밀, 황안 해가지고, 네, 토지 개발해주고, 수색도 해주고, 포상해주고, 네, 오경 포상해주고, 낙양은 지금 돈이 없으니까 그냥 치수도 올려주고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